안녕하세요. 어, 제가 요즘 어제부터 어, 요 빅토리녹스 필드마스터 제품을 다시 만지작거리면서 어, 놀고 있는데요. 어, 오늘 이 필드마스터를 어, 제가 좀 가지고 놀던 중에 어, 조금 새로운 점을 발견했는데, 어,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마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 십억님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음, 어, 맹구님 이러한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어, 먼저 이 제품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빅토리녹스 스위스 아미나이프에 보시면은 어, 이런 고가의 제품들, 뭐 헌츠맨 라이트, 뭐, 어, 보이저, 어, 스위스 챔프, 이 제품은 스위스 챔프 엑스엘티인데요. 어, 이런 고가의 제품들을 보면은 제가 옛날부터 이해가 안 갔던 게 별거 뭐 값이 크게 비싼 것도 아닌데 이 고가의 제품들만 요 핀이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예, 요 핀이 뭐 아무것도 아닌데 요게 하나씩 들어 있어요. 그리고 저가의 제품들에는 볼 수가 없는데, 어, 제가 오늘 어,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 이 부분을 원래 아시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제가 오늘 우연찮게 처음 발견한 거라, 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거고요. 어, 제가 그래서 이 필드마스터를, 필드, 필드마스터 지금은 제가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구입할 당시에는 뭐 이만 원대였던 걸로 얼핏 기억이 나요. 지-, 올해 빅토리녹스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지금은 어떤지 모르는데, 어, 그래서 필드마스터를 이렇게 살펴보던 중에, 어, 아까 스위스 챔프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인 오프너가 있거든요. 와인 오프너가 있고, 아까 이 핀이 들어있고, 핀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 음, 고가의 제품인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정밀 드라이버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어, 제가 이 필드마스터를 보던 중에 이건 와인 오프너가 아니고 십자 드라이버인데, 어, 제가 원래부터 있었으면은 알았겠죠. 저 아까 핀이 뭐 구입해서 보면은 이렇게 노출이 돼 있어서 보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동안 저도 무심코 지나갔었는데요. 뭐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만 있구나 했는데 봐도 핀이 없고, 근데 제가 자세히 살펴보던 중에 우연찮게 오늘 제가 좀 눈이 커졌나 봅니다. 요게 구멍이 있더라고요. 예, 카메라상으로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구멍이 있습니다. 핀 구멍이 있거든요. 그런데 핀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 핀은 들어있지 않은데 어쨌든 필드마스터 가지고 계신 분, 분들 별도로 이건 뭐 다이소나 문구점에서 돈 천 원이면은 구하실 수 있는 핀들인데요. 뭐 평생 쓰실 양이니까, 어, 핀을 하나 여기에다 꽂으면은 어, 필드마스터를 이렇게 한 가지 기능을 더 이용하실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핀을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예, 지금처럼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궁금해지더라고요. 모든 제품에 그런 저 구멍이 있었는가. 그래가지고 제가, 어, 요 제품은, 어, 빅토리녹스 헌츠맨, 제 건 유광 제품인데요. 헌츠맨하고 필드마스터하고의 차이점은, 예, 저는 녹슬지 말라고 이런 실리카젤이나 산소 흡수제를 이렇게 넣어두고 있습니다. 어, 헌츠맨인데 헌츠맨은 또 와인 오프가 달려 있어요. 필드마스터랑 헌츠맨의 차이는요, 이쪽은 와인 오프너가 달려 있고 여기는 필드마스터가 달려 있다는 점, 그게 유일한 차이거든요. 그런데 무광 제품인데 저는 어쨌든 와인 오프너와 십자 드라이버지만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헌츠맨의 어, 핀 구멍이 있나 살펴보니까 헌츠맨은 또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의아했어요. 어, 그런데 제가 그 이유는 나중에 천천히 설명드리고, 어쨌든 와인 오프너가 있는 헌츠맨 무광 제품에는 핀 구멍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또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어, 모든 제품이 다 구멍이 있는 게 아닌가 보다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이 필드마스터에서 가위가 빠진 하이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 툴이 하나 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기는 필드마스터보다 가위만 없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커에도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coughs> 죄송합니다. 하이커를 펴보니까 하이커에는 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핀 구멍이 있고요. 예, 똑같은 이제 십자 드라이버인데, 예, 하이커는 핀 구멍이 있고요. 예, 여기도 그러면은 핀 구멍을 하나. 어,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어, 이 얼마 안 되는 핀을 하나 그럼 넣어주지 왜 안 넣어줬을까, 그런 궁금증이 생겼고요. 예, 어쨌든 하이커에도 제가 핀을 하나 넣겠습니다. 예, 하이커에도 넣었고요. 어, 그래서, 아, 그러면은 모든 이 십자 드라이버 있는 제품에 다 구멍, 핀은 안 들어있지만 구멍은 있나 싶어가지고 하이커보다 또 한 단계 아래, 어, 아래 등급의 제품이, 어, 팅커인데요. 팅커는, 어, 일반 구십일 밀리미터 사이즈 팅커가 있고, 제 거는 스몰 사이즈 스몰 팅커인데, 어, 팅커는 여기에서 뭐가 하나 하여튼간 빠져 있으면 톱이 하나 빠져 있던가 그럴 거예요. 하이, 하이커보다, 예, 맞습니다. 하이커에서 톱이 하나 빠지면 팅커인데, 이 팅커도 어쨌든 같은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팅커를 제가 또 펴보니까 마찬가지로 팅커에 핀 구멍이 이, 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팅커도 어, 그러니까 저가형 제품이지만은 이 십자 드라이버가 부착된 제품에는 다 구멍이 있는가 봐요. 제가 어, 모든 저의 빅토리녹스 제품을 다 확인해 보진 못했는데요. 저의 이론상으로는 어떠, 어쨌든 이 십자 드라이버가 있는 제품에는 이 핀 구멍이 있다는 점, 어, 그 점이 어, 공통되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 저도 정확치는 않습니다. 다 꺼내서 보질 못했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는 이론상은 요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는 저가형 제품들에는 핀 구멍이 있다는 점. 어, 그런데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이 헌츠맨이라든지 십자 드라이버가 아니고 와인, 어, 와인 오프너가 달린 제품들에는 왜 구멍이 그럼 없을까? 어, 제가 생각해 봤는데, 어, 저의 결론은요. 어, 지금 여기는 와인 오프너 십자 드라이버잖아요. 그런데 이 와인 오프너의 중요한 특성은 이 빅토리녹스 기존의 이 정밀 드라이버를 별도로 구입하셔가지고 툴 기능을 하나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필드마스터랑 헌츠맨을 구입하시는 분들은요, 제일 고민거리가 와인 오프너에 십자 드라이버 기능을 하나 더 넣어, 아, 와인 오프너에 정밀 드라이버를 하나 더 넣어서 기능을 하나를 더 쓰느냐, 십자 드라이버를 포기하고, 아니면은 필드마스터는 아예 와인 오프너 나는 와인 먹을 일이 없고 이런 조그만 일자 드라이버도 크게 쓸 일이 없으니까 어차피 그리고 이거 일자 드라이버 따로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쓸모가 없으니까 나는 튼튼한 십자 드라이버가 좋아, 이래서 십자 드라이버를 선택하느냐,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돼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두 개 있지만은 저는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사려면은 저는 아마 필드마스터를 고집했을 것 같은데 취향마다 사람이 틀리기 때문에 어쨌든 두 제품이 굉장히 고민을 하게 만드는 와인 오프너와 이 십자 드라이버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와인 오프너에는 정밀 드라이버를 낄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구입하셔서. 근데 여기 십자 드라이버에는 낄 수가 없잖아요, 구조상. 그래서 제가 느낀 결론은요, 여기는 어쨌든 별도로 구해서 일자 드라이버 기, 아, 기, 정밀 드라이버를 넣으면은 기능이 하나 추가되죠. 예. 하지만 여기는 핀은 꽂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필요한, 어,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 정밀 드라이버 하나만 추가되는 거죠. 얘 또한 얘는 와인 오프너가 없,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 다른 기능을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다 뭐 드라이버, 일, 정밀 드라이버를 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여기도 물론 별도를 구매하게 형평성 차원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별거는 아니지만. 그래서 지, 어, 지급은 해주지 않지, 않하지만은 이 별도의 핀을 구입해서 이 여기다 어, 꼽아서 한 가지 기능을 더 쓸 수 있게 하기 위한 그런 어, 생각이 있지 않았나. 예, 빅토리녹스에서 그런 치밀한 생각이 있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한 가지 기능이 추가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러면은 기능수가 이제 같아지는 거죠. 여기는 정밀 드라이버를 추가할 수 있고 여기는 핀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비슷한 가격도 비슷하고 어, 이 기능도 어, 이 와인 오프너의 차이인데요. 어쨌든 빅토리녹스에서 그런 세심한 계산이 깔려 있지 않았나 싶은 나름대로의 추측을 해보고요. 어, 어쨌든 어, 제가 저만 몰랐는지 여러분들 다 몰라, 모르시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제일 중요한 점은 어쨌든 저가형 제품에서도 어, 별거 아닌데 이 핀이 이게 없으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고가형에만 주는 제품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이 별도의 핀을 구입해서 이 부착을 하셔서 사용들 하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제품이 또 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확인은 못 해봤어요. 다 전체적으로 확인은 못 해보고 요렇게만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저의 이론상은 어쨌든 이 십자 드라이버가 달려있는 제품에는 어, 다 뚫려 있지 않을까, 구멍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어쨌든 어, 오늘 영상은 저희 구독자님 시벅님하고 맹구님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맹구님은 이 빅토리녹스 팅커를 아마 갖고 계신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요. 어, 시벅님은 작년에 제가 추천해 드려서 이 필드마스터를 지금까지 굉장히 이제 만족스럽게 사용하시고 계신데, 어, 어, 그 두 분들에게는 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러분들이나 저도 마찬가지겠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빅토리녹스 예, 핀 구멍을 어, 알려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